아, 오다가 보니까 이 벚꽃길이 쫙 펼쳐져 있어가지고 안 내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내려서 봤는데 봄이 너무 좋네요. <laughs> 이 여기는요, 이 벚꽃만 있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나무가 있다고 합니다. 그 나무를 만나러 함께 가보시죠. 아, 진짜 바라만 봐도 딱 품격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아, 이게 왜 정이품송인지 알고 계시나요? 어, 세조가 천사백육십사 년 때 이 속리산 법주사를 지나가던 길이었어요. 근데 그때 이제 타고 있던 가마가 어, 이 소나무에 걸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조께서 얘들아, 이 소나무가 닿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소나무가 갑자기 어, 세조가 가는 길에는 닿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비켜드리겠습니다. 어서 들어가시죠. 이 소나무가 자연스럽게 길을 열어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또 돌아갈 때는 또 비가 왔었는데 이 비를 막아줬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세조가 이런 특별한 나무는 그냥 둘 수가 없다. 그래서 너에게 벼슬을 주겠노라. 정이품을 줘서 정이품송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역사와 스토리를 갖고 있는 아주 특별한 나무가 바로 뒤에 있습니다. 이 나무를 함께 둘러보시죠. 와, 진짜 이번 여행은 좀 뭔가 기억에 남구나. 좀 나중에 생각이 날 것 같은 여행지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곳을 한번 사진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준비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와, 너무 잘 나온다. 와, 보세요. 자, 우리가 그 집이나 이런 화실에다가 이런 액자를 걸어 두잖아요. 이 사진이 나중에 이제 걸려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와, 내가 그때 여행 갔을 때, 아, 맞아, 정이품송을 갔었지. 아, 그때 너무 좋았었지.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가지고 이런 정이품송도 보시고 사진도 좀 찍으시고 나중에 지났을 때 추억도 한번 되새겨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정이품송을 보고 쭉 돌아서 오시다 보면요, 정이품송 공원이 있습니다. 이곳은 세조 때 연관이 있던 신미대사를 좀 업적을 좀 기리기 위한 공원인데요. 제가 하나씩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결쳐보은 정이품송 공원은 세조 대왕의 설화가 깃든 정이품송과 속리산 복천암에서 주석했던 신미대사를 널리 알리고자 마련한 장소이며, 복천암은 신미대사가 오랫동안 수도 정진하고 입적한 곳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신미대사의 업적을 널리 알리고자 정이품송 공원이 여기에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정이품송의 아드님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디에 있는지 제가 한번 쭉 둘러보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종각 소리 너무 좋다. <laughs> 여기 정이품송 아드님이 계십니다. 이 소나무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 정이품송의 솔방울 씨를 받아서 싹을 틔어서 이만큼 이제 공들여서 보온해서 키운 소나무라고 하네요. 와, 아드님이라고 하기에는 좀 꽤 크네요. 와, 진짜 가마가 여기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이 정이품송을 지나갔을 때 그때의 모습과 이 가마를 그대로 좀 재현을 해놨어요. 여기 안에 있어 보니까 마치 제가 왕이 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제가 왕이 된 김에 좀 왕, 왕노릇 좀 한번 해볼게요. 어허, 여봐라. 예. 어, 그래. 거기 넷이 있느냐? 있습니다. 그래. 이 몸이 갈 길이 좀 약간 멀고 그러다 보니까 물을 좀 떠오거라. 예히. <laughs> 아, 저 잘 놀죠. <laughs> 우리 어린 친구들도 와서 이렇게 놀아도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른들은 여기 오시면 이런 역사의 스토리를 같이 느끼시면서 이 추억 여행을 좀 떠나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솔바람도 느끼면서요. 출발하게나. <laughs>